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주인공으로 노래를 부른 그리고 노래를 작곡한 두 명의 K-팝 프로듀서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재 그리고 앤드루 초이, 한국계 가수이자 작곡가 분들이세요. 둘 다 가수가 되기 위한 꿈이 좌절됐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이재님은 이제 SM 엔터테인먼트 가수 트레이닝을 받다가 그때부터 10년 이상의 시간을 이 트레이닝에 쏟았는데 결국에는 데뷔하지 못하는 아픔을 겪으면서 큰 정신적 고통에 빠지셨다고 해요. 내 인생의 의미는 무엇일까? 다양한 정신적인 병리 현상도 나타나셨을 거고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그러면서 작곡을 하게 됐고 고군분투하면서 매일매일 주말 없이 오후 3시부터 밤 12시까지 홍대 카페에서 작곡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시간이 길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재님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10년 동안 10년 이상 노력했던 꿈이 좌절됐을 때 절망감이 있잖아요. 그 시간이 아무런 의미 없이 느껴지고 내가 쓸모없이 느껴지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희망도 없어지고 일상들이 반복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다가 앤드루 초이라는 작곡가를 만나게 되는데, 앤드루 초이 역시 가수 데뷔하기 위해서 한국에 와서 많은 시간 고생을 하다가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나가고 결국에는 가수가 되는 길이 막힙니다. 좌절을 하다가 작곡가로서 이제 활동을 한 것 같아요. 꿈이 좌절됐을 때 신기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멈추지 않고 하는 일들이 있어요. 이재님으로 치면, 앤드루 초이로 치면 자신이 좋아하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음악이라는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하는 것, 가수는 아닐지라도 작곡이라는 일을 하는 걸로 나타난 거죠. 앤드루 초이가 이재를 이제 SM 송캠프에 데리고 가면서 작곡하는 길이 열린 거예요. 앤드루 초이는 많은 K-팝 아티스트들의 노래를 작곡, 이재도 레드벨벳의 사이코를 시작으로 K-팝 아티스트들의 노래를 작곡을 하게 된 거죠. 꿈을 이루기 위해서 10년 이상 노력했는데 꿈처럼 사라진 것 같아서 정신적인 공황 상태에 빠질 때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 일이 있거든요. 내 직업으로 못할지라도, 관련된 직장을 얻게 되지 못할지라도 아무런 경제적 대가도 없이 외부의 긍정적인 평가와 칭찬도 없이 하게 되는 일이 있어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끝까지 잊지 않고 그 본질적인 일을 자연스럽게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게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이재님과 같이, 앤드루 초이님과 같이 결국에는 예전에 어렸을 때의 꿈을 포함해서 훨씬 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형태로 자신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2025년에 전 세계 최고의 작곡가이자 사랑받는 가수가 동시에 됐잖아요. 이 기적 같은 일을 겪은 이재와 앤드루 초이 두 분의 인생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꿈이 좌절된 것 같고 10년 이상 노력했던 것들이 수포로 돌아간 것 같고 잘못 산 것 같고 내 인생의 의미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럴 때에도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거, 외롭게 세상에서 잊혀진 것 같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 때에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놓지 않고 계속 노력하고 있으면 언젠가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다. 그 기적은 옛날 나의 꿈을 포함해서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훨씬 더 큰 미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희망을 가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이재님의 인터뷰를 보면서 큰 감동을 받은 거는 진짜 고생했던 시간이 느껴지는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고생한 만큼 지금 자신이 받고 있는 자신의 음악을 좋아해주는 이 팬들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믿을 수가 없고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할 줄 아는 아름다운 태도를 가지게 되셨더라고요.